민주당의 내로남불 행태가 갈수록 가관입니다. 정당법 개정을 통해 이재명 대표 일 인 천하를 만들겠답니다. 개정안 핵심은 대통령이 탄핵되면 그 당은 정당 해산 심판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도 낼 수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법안의 발의 명분으로 책임 정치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간 이재명 대표의 행적을 돌아보면 그야말로 내로남불이 따로 없습니다. 이 대표는 선거법 일 심 재판을 육 개월에 끝내도록 한 규정에도 불구하고 온갖 지연 전술을 동원해 이 년 넘게 끌었습니다. 또한 이 심 선고를 불과 이 주 앞두고 두 번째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하는 정말 얕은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사법 리스크의 정점인 대장동, 대장동 의혹 사건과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 사건은 백오십 명에 달하는 증인신문, 재판 병합, 재배당, 법관 기피 신청이 더해져 일 심 선고까지 기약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 탄핵 심판은 하루라도 빨리 선고해야 한다며 헌법재판소를 압박하고 거리에서 극단적 언행으로 정쟁만 일삼고 있습니다. 이 같은 민주당이 과연 책임 정치를 논할 자격이 있습니까? 거대 의석을 무기로 법치주의를 유린하고 말뿐인 책임 정치만 일삼는 민주당의 행태는 국민들로부터 엄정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자신이 참석한 민생연석회의에서 발표한 전세계약 십 년 보장 정책을 추진하기로 한 과제가 아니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 전세를 십 년 보장하면 누가 전세를 놓겠습니까? 국민 생활에 직결된 사안에 대해 반시장 정책이라며 여론이 나빠지자 또다시 아니면 말고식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주 오십이 시간 예외 규정, 전국민 서-, 현금 살포 정책 등 여러 가지 말 바꾸기에 이어 또 한 번의 말 바꾸기 시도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과거 문재인 정부의 정책 실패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앞서 문재인 정부는 시장 원리를 무시한 규제 일변도의 부동산 정책 추진으로 주택가격을 폭등시켰고 전세 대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한술 더 떠 더욱 극단적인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것은 사회 혼란을 부추게, 부추기겠다는 것입니다. 자고 나면 말을 바꾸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아니면 말고식 정치에 국민들은 지칩니다.